전혀 예상치 못한 그런 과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 이거 뭘 갈아주는 거죠?
아, 김종운 도전자네요. 불린 당면 그리고 부추를 블렌더에 갈아줍니다.
아, 저기 부추하고 당면이 들어가 있군요.
어허.
설마 저거 지금 대창에다 넣을 생각이신가?
오, 순대, 만두 뭐.
순대처럼?
어.
그죠?
아, 그러네. 어, 이거 뭐죠?
뭐죠?
이거 뭐야?
곱창 아니에요?
닭껍데기?
뭐야, 진짜?
뭐야?
아, 소대창입니다.
소대창이죠. 예. 소대창이 나옵니다.
아.
소대창과 치킨 너무 궁금한데요.
그러니까요. 한 삼십만까지 보여요.
대창 치킨 너무 좋다. 나 합격. 바로.
대창 껍질을 지금 그 안에다가 치킨을 갈아가지고 치킨 순대를 만드는 게 아닌가.
오징어 순대처럼요?
맞아요.
근데 닭의 느낌이 날까?
저게
모르지 뭐.
오늘 닭 맛이 안 날 것 일반적인
그러니까 나도 나도 그 대창에 순대 맛만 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그거를 저 안에 넣는다는 거는 저 기, 저 기구, 저 기구가
아. 어.
그쵸.
뭐 하는데 쓰는 기구죠, 저게?
저게 실리콘 나올 때 하는 기구 아닙니까?
뭐라고요?
아.
실리콘이요?
보통 이제 순대나 뭐 또는 이렇게 뭐 소세지, 같은 거 만들 때도 저거
소세지.
순대.
사용을 하거든요.
와, 저거 진짜 궁금해.
어, 와, 와, 와.
와, 슈다 이거는.
조회수 올라간다.
오, 쑥쑥쑥쑥 들어가고 있죠. 쑥쑥쑥쑥. 쑥쑥쑥.
오, 오십만, 오십만.
아, 이 정도면 오십만이랍니다. 아, 음식 만드는 장면만 오십만.
어, 김종운도 저 대창피 하나 터진 것 같은데요.
어?
대창피 하나 터졌어요.
아, 창피해요 이러면.
아, 대창피.
아, 창피해요 이러면.
아, 대창피.
진짜.
아, 진짜.
아, 대창피.
조금 덜 창피하면 소창피.
소창피.
진짜 무지막지하게 창피하면 막장피.
아. 막창피 좋았어요. 막창피. 아, 괜찮아요.
뭘 괜찮았어요.
아.